Let's stay young forever.
바스트로와 함께라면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태양으로 전기를 만들고 우리는 어디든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Till I met you. Since that day I live in a dream.
서두르지 않아도 시간은 우리의 편이 되고 노력하지 않아도 삶은 더 풍성해집니다. 전 세계 최초 유일한 전기 이륜차 교환식 배터리를 장착한 바스트로 파워뱅크. 전기가 없는 곳에서 어둠을 밝혀주고 서로를 이어주는 힘이 됩니다. 바스트로와 함께하는 삶은 한계가 없으며 기대 이상의 가치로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됩니다.
All-in-one power station. Bastro.